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승리의 절정에서 한 것이 아닙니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이 편지를 썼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상황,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즉시 해결해 줄 때도 있는가 하면은 즉시 해결해 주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견디게 하시고 이 문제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가게 하시는 능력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선언이 아니라 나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무너지지 않는다. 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건강의 문제로, 경제적인 문제로, 또 사회적인 지위 문제로 어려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능력은 내 능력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독일의 뇌학자 중에 에코노모라고 하는 박사가 있습니다. 그의 연구 논문에 의하면 뇌는 호두처럼 주름이 잡혀 있고 그 두께가 약 삼 밀리미터 정도인데 이것을 펼치면 신문지 한 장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백삼십육억 삼만 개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신경세포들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뇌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신비로운 존재로 있었습니다. 현재 뇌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의 구십 퍼센트는 최근 십오 년 동안 발견된 것이라고 합니다. 뇌는 의문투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어떤 뇌학자의 발표에 의하면 세상에서 뇌를 제일 많이 썼다고 하는 괴테가 영 점 사 퍼센트의 뇌를 썼다는 거예요. 그분 이후에 또 가장 뇌를 많이 썼다고 하는 사람이 아인슈타인인데, 상대성 원리를 발견한 아인슈타인, 그는 뇌의 세포의 영 점 육 퍼센트를 사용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 이래로 사람 중에 일 퍼센트 이상 두뇌를 사용한 사람은 인류 역사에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인간에게 무한한 능력과 잠재력과 가능성을 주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귀한 뇌를 다 쓰고 죽어야 될 텐데 일 퍼센트도 못 쓰고 죽고 그 귀한 뇌세포는 땅에 묻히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간에게 주신 두뇌를 활용하기만 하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세계가 우리 앞에 걸쳐질 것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사람이 아시아인들보다 모든 부분에 좀 뛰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대뇌가 발, 발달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대뇌라고 하는 것은 다 똑같은데 대뇌를 쓰는 사람이 계속 이것이 발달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뇌를 많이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은 도전적이고 진취적입니다. 그래서 세계 일주를 하고 신대륙을 발견하고 자동차, 비행기 등 문명의 이기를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에도 병원, 학교, 고아원, 양로원이 세워진 것이 다 이 선교사들이 한국에 복음을 들고 온 복음의 산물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영적인 생활이나 육적인 생활이나 할 수 있다고 굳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도 한번 돈 좀 벌어보았으면, 나도 한번 성공해 보았으면, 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사업을 한번 해봤으면, 이 막연한 소원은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나는 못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능력의 근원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고백이 곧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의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할 수 없다고 하면 분위기와 상황은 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물질적인 사원, 혼적인 사원, 또 더 깊은 영적인 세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 속한 나의 영이 할 수 있다고 할 때에 나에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광과 계시와 방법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할 수 없다고 할 때에는 자동적으로 영의 세계가 닫혀버리고 결국 할 수 없는 존재가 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할 것은 먼저 성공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생각은 알과 같아서 품는 대로 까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을 품으라 이거예요. 생각하라. Think success. 어려운 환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성공한다. 그리고 실패를 할지도 몰라 하면 두려움이 찾아와서 실패하고 맙니다. 실패를 생각하고 성공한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공을 생각했는데 실패한 사람도 더러 있긴 합니다. 어느 교회 집사가 부동산 문제로 재판을 하게 됐는데 매일 기도합니다. 승소할 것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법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재판에 졌습니다. 이 집사는 크게 낙심하여 낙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렇게 처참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 기도했는데 재판에 졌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가 성령님의 음성은 공부에는 반드시 수업료가, 수업료가 든다. 사회라는 학교에서 수업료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지불해야 할 실패의 수업, 수업을 두려워하면 성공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실패는 쓰지만 성공을 위한 수업료라고 하는 것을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실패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긍정적인 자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큰 성공을 위해서 큰 실패의 수업료를 내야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실패조차도 하나님의 성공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결정적인 성공 외에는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공을 생각하고 그것을 말하고 꿈꾸고 성공과 더불어 먹고 마시라 이거예요. 성경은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성공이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을 생각하라. 두 번째는 크게 생각하라. Think big. 크게 이왕이면은 크게 생각하라 이거예요. 그림을 그릴 때에 호랑이를 그리다가 고양이라도 되지만 처음부터 고양이를 그리면 쥐새끼가 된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도 보면 네 입을 열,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목표와 기도를 크게 하면 기도도 많이 하게 됩니다. 큰 목표를 세우든 작은 목표를 세우든 애쓰고 노력하는 데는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크게 생각하라 라고 하는 큰 목표를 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뭔가니 성공을 보라. See success. 성, 다 된 성공을 눈으로 한번 그려보라는 거예요. 성경하라는 사람은 마음속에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사람은 옷차림이나 걸음걸이나 말하는 것이나 성공자의 자세로 산다라고 하는 자상을 한번 그려보려는 거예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우리는 대단한 사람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종교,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부자가 될 사람은 늘 돈이 많이 있어서 베푸는 자기의 모습을, 사업이 번창해서 성공하는 신앙인의 성숙한 모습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바라보라. 성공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성공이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거의 실상이야. 지금 내 형편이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는 내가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 실상을 바라보고 외칠 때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성공 안에서 기도하라. Pray in success.
성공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뭐 이 우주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병 드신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죽으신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성공적인 기도를 해 어찌해야 알 수 없습니다. 탄식의 기도가 아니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만군의 여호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은 그게 못할 게 뭐겠습니까? 이렇게 성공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이라고 하는 말을 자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세요. 보혜사 성령님 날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는 말을 말해야 해요. 그 다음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루어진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이루어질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는 삼 차원의 세계인데 물질 세계월시다. 물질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사 차원의 영적인 세계라는 거예요. 영의 세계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성경을 원어 성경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의 신 곧 성령께서 물 위에 마치 알을 품듯이 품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새가 알을 품듯이 수면 위를 맴돌고 계십니다. 사 차원의 삼 차원의 공허한 세계를 사 차원에 속한 성령께서 품고 계시다.
우리 기도는 영적 사차원의 세계 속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병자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품어주시옵소서. 환자를 성령께서 품어서 낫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는 창조적인 성공을 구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는 맡은 일에 성공해야 됩니다. 계속 주 안에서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할 때에 행복은 밀려 들어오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힘들게 일해도 고달프지 않습니다. 밤새 일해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콘 에디슨 발명왕은 하루에 두 시간밖에 안 잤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건강을 지탱했습니까? 그랬더니 재미있어서 하는 일은 피곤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삶에 윤택해지고 앞날에 큰 희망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미국의 로라 윌킨스라고 하는 유명한 여자 다이빙 선수가 있습니다. 이 로라 윌킨스는 이천 년에 시드니 올림픽에서 미국의 여자 플랫폼 다이빙에서 삼십육 년 만에 금메달을 딴 선수올시다. 그 성공은 행운이나 쉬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이천 년대에 대회를 약 육 개월을 앞두고 연습 도중에 발이 크게 부러지는 부상을 당하고 말합니다. 뼈조각이 발에 남아 밟을 때마다 바위를 딛는 것 같은 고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부상 때문에 거의 삼 개월 동안 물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겨우 이제 올림픽 대회는 삼 주밖에 안 들어갔는데 삼 주 만에 물로 들어가서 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롤라 윌킨스의 코치는 케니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코치인데, 그가 너는 어떤 상황에서도 과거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가라. 과거의 생, 상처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격려를 딛고 일어서라. 그래서 시드니 올림픽 결승에서 초반에는 팔 명 중 팔 위가 여덟 번째가 제일 꼴찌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아픈 발 때문에 가장 두려웠던 기술까지도 성경시키며 완벽한 다이빙을 해냈고, 중국 선수가 유망주 우승의 금메달의 유망주였는데 중국 선수와 강력한 경쟁자를 제치고 그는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녀도 스스로도 이것은 단순한 메달이 아니라 믿음, 훈련, 끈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의 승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로라는 단지 기술만으로 금메달을 딴 것이 아니라 부상 때문에 신체 조건이 완전하지 않았던 상황에서도 다이빙을 할 때마다 카메라가 비치는데 입술로 중얼중얼대는 기도를 하는지 말을 하는지 하여간 그럽니다. 그래서 이 대회가 끝난 다음에 기자들이 당신은 그 다이빙 할 때에 중얼중얼 근데 뭐를 무슨 말을 그렇게 했어? 그랬더니 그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거를 다이빙을 할 때마다 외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 성공을 위한 시각화, 승리한 다음에 금메달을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다이빙 하나하나를 머릿속에서 완벽하게 그렸습니다. 그녀는 경험을 통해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진짜 승리는 결과가 아니라 어려운 순간에 포기하지 않고 성령님의 도우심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로라 윙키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간증입니다.
성공한 사람의 표상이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 앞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마음, 육체적 고통보다 정신적 투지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도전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것이 진정한 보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스포츠를 넘어 삶의 모든 도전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절망의 순간이 성공의 시작이라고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성공을 머리로 생각하라. 생각은 알과 같다. 독사를 품으면 독사알이 나오고 계란을 품으면 병아리가 나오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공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왕 생각하려면 크게 생각하라. 두 번째는 크게 생각하라. 세 번째는 성공한 자의 이상을 마음속에 그리라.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중요합니다. 능력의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도하라. 그러면 이 성공이 우리의 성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면서 새해를 출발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